자, 핵심 문제 익히기 확인 일 번부터 봐보도록 할게요. 자기랑 본 거랑 맞춰보면서 봐보도록 합시다. 다음 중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될 수 있는 걸 구하라고 그랬죠? 자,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은 뭐야? 제일 먼저 무슨 변을 찾아? 최대변을 찾는 거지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? 최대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작으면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거죠. 얘는 최대변이 육이야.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하고 똑같으니까 얘는 될 수가 없고, 최대변 칠이야. 나머지 두 변의 길이하고 똑같으니까 얘는 될 수가 없지. 얘는 최대변이 십일이야. 근데 나머지 두 변의 길이보다 <laughs> 커버리니까 될 수가 없죠. 얘는 최대변이 십이야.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으니까 사 번이 답이 된다. 이 소리네. 이해갑니까?
네.
음. 자, 확인 이 번 봐볼게. 확인 이 번 동그라미 쳐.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, 이엑스, 이엑스 마이너스 오지. 자, x의 값의 범위. 자, 그럼 얘는 여기 봐봐. 가장 긴 변이 뭐냐? 여기는 최대변이 이엑스겠죠. 아니, x에다가 곱하기 이를 했으니까 얘가, 근데 여기 빼기 오니까 얘가 가장 크겠지. 그럼 최대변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된다, 이 소리네. 이해갑니까? 그럼 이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이엑스 빼기 삼 엑스가 요렇게 돼서 이항시킨 거야. 이엑스에 삼 엑스를 빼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지. 그래서 x는 오보다 크다. 이게 답이 된다, 이 소리입니다. 지윤호 이해 가나요?
네.
윤호, 윤호, 지윤호 이해 갑니까? 윤호, 윤호. 확인 삼 번 봐볼게요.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하고 구하고 x 센티미터 중에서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? 그럼 제일 먼저 여기 봐봐. 최대변이 구일 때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서는 x는 구 빼기 사에서 x는 오보다 크지. 두 번째로 x가 최대변이면 어떻게 돼? x는 사 더하기 구보다 작으니까 x는 십삼보다 작다, 이 소리네. 그럼 얘랑 얘랑의 x는 오보다 크고 x는 십삼보다 작으니까 될 수 있는 값은 이거지.
자, 육은 이 안에 들어가는 거고 팔도 들어가고 십도 들어가고 십이도 들어가는데 십삼은 뭐야? 여기가 빵꾸뽕이래 이 소리지. 빵꾸뽕. 자, 답이 오 번. 될 수 없다 이 소리죠. 이해갑니까?
네.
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네.
그 다음에 여기는 다 봤고 오 번 여기까지. 여기 봐보자. 확인 사 번 오 번 봐볼게. 어, 탱글이 졸리네.
응?
졸려.
아닙니다.
탱글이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이제 조는 거야?
아니요.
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로 정해지는 것은 뭐라고 그랬냐? 에스에스에스, 에스에이에스, 에이에스에이. 이것만 하나로 정해진다고 그랬어. 그럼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삼각형을 그려서 문제를 풀라고 그랬지. 일 번 봐볼게. 삼각형 에이비씨를 구한, 그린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야. 비씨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고 씨에이의 길이가 십이야. 세 변이 주어졌지? 그럼 항상 검산을 해야 돼. 최대 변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지? 그러면은 오로지 하나 존재하네. 선생님 이해갑니까? 자, 이 번 봐보자. 이 번은 삼각형 에이비씨를 또 이렇게 그려놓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. 에이씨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야. 각 A가 몇 도냐? 사십오 도고 각 B가 오십 도래. 그럼 얘는 뭐야? 두 각각 그 끼인 변이 아니라 다른 변이 주어졌으니까 하나로 정해져 있지 않는 거지. 선생님 얘가?
네.
에스에스에스, 에이에스에이, 에스에스, 에스에이에스만 되는 거야. 삼 번 봐볼게. 삼각형 에이비씨입니다. 에이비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야. 비씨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네. 씨에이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야. 그러면 세 변이 구워 주어진 거지. 최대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합하고 똑같아 버리니까 얘는 안 된다 이 소리죠. 정답 두 개가 벌써 다 나와버렸네. 잠깐만. 아, 미안하다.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. 이 번이 헤이크였어. 삼각형에서는 여기 봐봐. 여기 두 각이 주어지면 나머지 한 각은 어떻게 되냐? 주어지는 거잖아. 여기가 사십오고 여기 오십 도면 백팔십 도에서 구십오를 빼면 여기가 몇 도 돼버리냐? 칠십오 도가 주어져 버리니까 얘는 에이에스에이가 되니까 얘는 되는 거야. 자, 여기다 적어놔. 삼각형에서 두 각이 주어지면 나머지 한 각은 백팔십 도에서 두 각의 합을 뺀 걸로 구할 수가 있으니까 주어진 거하고 똑같은 거야. 와, 이거 틀릴 뻔 맞네, 선생님. 선생님 답은 이 번, 삼 번인 줄 알았더니. 일단 이 번은 하나로 결정되는 거고 삼 번 안 되고 이제 사 번 봐볼게. 자, A, B, C가 있습니다. A, B의 길이가 지금 일 센티미터야. 각 B가 팔십 도야. 비씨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래. 그럼 얘는 뭐냐? 에스에이에스지? 에스에이에스 하나로 주어지네. 이해 갑니까? 자, 오 번 봐볼게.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놓고 비씨의 길이가 사야. 씨에이의 길이가 오고 각 A가 사십오 도래. 그럼 얘는 끼인 각이 아니잖아. 그래서 얘가 삼각형이 아니다 이 소리지. 그래서 답이 삼 번, 오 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야. 사 번 문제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이해 갔습니까?
네.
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네.
문제는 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이해갔어요.
제대로 이해 갔습니까?
네.
음. 비씨의 길이와 각 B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여기 봐봐. 문제에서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린 다음에 나에게 주어진 게 각 B의 크기 여기를 주어졌어. 비씨의 크기 주어졌단 말이야. 됐냐? 오케이?
네.
예를 놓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로 결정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보기에서 고르시오. 기역 봐보자. 이 상태에서 선분 에이비가 주어지면 얘는 뭐가 돼버려? 에스에이에스가 돼버리지? 그러니까 얘는 하나로만 조-, 결정되네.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주어지면 얘는 아무것도 아니잖아. 얘는 아니고 각 A가 주어지면 어떻게 돼버려? 얘 봐봐. 이 번에서 봐봐. 각 A가 주어지면 여기가 주어지면 얘는 어떻게 돼버려? 주어진 게 돼버리는 거지. 선생님 아까 얘기했잖아. 삼각형에서 두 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나머지 각이 주어져 버린 거라고. 그러면 에이에스에이가 돼버리니까 얘도 하나만 된다 이 소리네. 이해 갑니까?
네.
선생님 이해 가야 안 가요?
가요.
그 다음에 리을에서 각 C가 주어지면 이것도 그냥 에이에스에이지. 디귿하고 리을은 똑같은 말이야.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로 결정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은 기역, 디귿, 리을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. 선생님 이해 갑니까?
네.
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 갔지. 여기까지 한번 끊어서 가보겠습니다. 하긴 사 번하고 오 번이 중요한 문제입니다, 여러분.
네.
이해 갔죠?
네.